잘생겼었어요. 되게 잘생겨가지고 이 사람이 연주한다 치면은 막 많은 귀족들이 쓰러지고 난리도 아니었던 작곡가인데, 이거는 이 사람이 얼마나 화려한지 좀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리스트라는 작곡가가 파가니니라는 바이올리니스트의 곡을 가지고 이제 테마를 잡아서 La Campanella, 작은 종이라는 곡을 작곡했습니다. 이 곡은 블랙핑크 노래에서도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 노래구나 하고 들어주시면 되고, 특히 이 곡의 포인트는 갈수록 화려해지는 테크닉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작은 종 La Campanella 들려드리겠습니다.